예, 파트 3입니다. The US President has long criticized European nations on trade. 미국 대통령이 오랫동안 the 하니까 이 트럼프라는 말입니다. 특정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오랫동안 비난해 왔는데 유럽 국가들을 on trade, 무역에 대해서요. 무역에 대해서 유럽 국가들을 비난해 왔는데 and he said in his Friday morning social media post, 그리고 금요일 날 아침에 올린 그 소셜 미디어 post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trade discussions with the bloc, 이 bloc과의, 즉 EU와의 이 무역 논의가 had made little progress, 거의 진전을 이루지 못했다 이거죠. Little progress 하니까 거의 진전을 이루지 못했다는 겁니다. 거의 진전을 이루지 못했다. Our discussions with them are going nowhere. 그들과의 우리의 논의가요, 아무 곳으로도 가고 있지 않다. 전혀 진전이 없다는 겁니다. 전혀 진전이 없어요. He said the 25, 50% tariff would go into effect. 이 50% 관세가요, go into effect, 발효된다는 거죠. 6월 1일 날, on June 1st. 읽을 때 이 one은요, 쓰기는 one이라고 읽지만 읽을 때는 서수로 읽으시고요. On June 1이 아니고 June 1st라고 읽어야 되겠죠. 그럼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건데. Apple has accelerated its effort, 가속화했다는 겁니다. 자신의 노력을 to make most US-bound iPhones, 미국행 아이폰들 중에 대부분을요, in India, 인도에서 만들려는 노력을 가속화했다는 겁니다. 중국이 아니고 이제 인도에서 만들겠다는 거죠. Trump told reporters in the Oval Office, 그 집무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he is not looking for a deal. 자기가 이 합의를, deal을, 합의를 지금 찾고 있는 게 아니다 이겁니다. 이 찾는다는 말이 내가 그 begging for, 무슨 구걸하는 게 아니다라는 느낌으로 말하고 있죠. 내가 뭐가 아쉬워서 뭐, 찾아 헤매겠니? 내가 합의를요, 지금 모색하고 있는 게 아니다 이겁니다. 안 해주면 그만이다 이거예요. 유럽이 싫으면 관둬라. Minutes later, 그리고 나서 몇 분 후에 he said, 뭐라고 그러냐면 the EU likely wants an agreement. EU가 아마도 wants an agreement, 합의를 원한다 이겁니다. To avoid the tariff, 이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50% 관세지요. 그리고 추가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we are going to see what happens. 무슨 일이 벌어질지 확인해 보겠다. But right now, 그러나 지금은요, it's going on on June 1st. 근데 going on은 너무나 좀 어설픈 소리고요. 6월 1일에 go into effect, 아까처럼 그러나 지금 현재로서는 6월 1일 날 그것이 발효된다 이겁니다. 50% 관세가 발효된다는 거예요. Trump listed Europe's non-tariff barriers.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무엇을 쭉 나열했느냐? 나열했는데 첫 번째, 유럽의 비관세 장벽들이요.
그다음에 regulations and lawsuits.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규정들, 고약한 규정들 말이에요. 고약한 규정들, 그다음에 lawsuits, 소송들 against U.S. firms. 미국 회사들에 대한 소송들 as prime irritants. 그것을 제1의 irritants로 언급을 한 겁니다. 리스트를 했다는 겁니다. 이것들이 제1의 가장 중요한 irritants라는 겁니다. Irritants는 annoyance, irritation, pain in the neck. 완전히 화나게 만드는 거, 약 올리게 만드는 거예요. 제1차적인, 아주 중요한 1차적인 그렇게 화나게 만드는 요인들이라고 요인들로 나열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요. 비관세 장벽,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규정들, 그 다음에 소송들, 미국 회사들에 대한 소송들, 이런 것들이 1차적으로 irritant 한다지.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구어체에서 pain in the neck, 목에 걸린 가시처럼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pain in the neck 하면 미국 애들은 다 생각하는 게 how about 또는 what about pain in the ass? 회화에서는 많이 이렇게 하죠. 슬랭으로요. Pain in the neck, 목에 걸린 가시다, 이거를 pain in the ass라고 그러죠. 아, 이거 슬랭에서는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뭐 공식적인 writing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예, 이 뜻하고 이 뜻하고 똑같다 이 말이죠. Pain in the neck이나 pain in the ass나 똑같은 소리입니다. 그래서 아주 약 올린다는 겁니다. 그것들이 driving his threat, 자신의 이 협박을, 관세 협박을 밀어붙이는 게 바로 이거다 이겁니다. 이렇게 예, 유럽의 그 약 올리는 조치들이. European officials had expressed cautious optimism. 유럽의 관리들이 그 전에요. Cautious optimism, 조심스러운 낙관주의를 표명한 바가 있습니다. In recent days, 최근 며칠 동안에 that 이하라는 낙관주의요. Optimism that이죠. That 이하라는 낙관주의요. Talks were progressing. 회담이 진행되고 있다. After two sides exchanged documents. 양측이 문서들을 교환한 후에, exchange 교환한 거죠. 문서들을 교환한 후에 문서 내용이 뭐냐면 outlining some of the trade issues. 다음과 같은 그 무역 이슈들 중에 일부를요 개요 설명하는 무역 이슈, 말하자면 중요한 이슈들을 쭉 개요 설명하는 그런 문서입니다. They are seeking to discuss. 그들이 논의하기를 추구하는, 논의하고 싶어하는 그 무역 이슈들 중에 일부를요 개요 설명하는 문서들을 서로 상호간에 교환한 후에. However, they acknowledge, 그러나 양측은 인정했습니다. 인정. They remain far apart. 양측이요, 미국하고 유럽이요, far apart. 멀리 동떨어진 상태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서로 간격이 지금 멀리 있다는 겁니다. 멀리 100리쯤 떨어져 있어요. In their position, 그들의 입장에 있어서 멀리 동떨어진 합의 보기 좀 어렵겠다 이거죠. The EU has been unwilling to move on. EU 쪽은요, 뭐뭐에 대해서 뭐뭐 할 의향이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그동안에 has been unwilling to move on some of its demands. 트럼프 대통령 요구들 중에 일부에 대해서요, move, 말하자면 조치를 취할 의향이 없었습니다.
Particularly the value added tax, 특히 VAT요, 갑근세 말이에요. 갑근세가 아니고 부가세요. 부가세. Which the administration views as, 이 갑근세를 미 행정부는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 Which가 목적어죠. 여기서요. 행정부가 이 갑근세를 뭐라고 인식하느냐면 as, 무엇으로 인식합니다. As an unfair trade practice. 이거 불공정 무역 관행이라는 겁니다. But U.S. Economy Minister, 그런데 EU 쪽의 경제장관은 Valdis Dombrovskis는 has said, 그동안에 뭐라고 말을 했냐면 the tax is off the table in negotiation. 이 VAT 부가세는요, off the table in 협상에 있어서 off the table이라는 말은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지 않다는 겁니다. 테이블에 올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건 협상 대상이 되지를 않는다. 이렇게 못을 박아버린 겁니다. This week, 이번 주에 돔브로스키스 이 양반이 needled the Trump team, 트럼프 팀을 needle했다. Needle. 바늘에서 나온 동사죠. 그래서 annoy, irritate, 화나게 만들었다는, 바늘로 콕콕 찔러서 화나게 만들었어요. At a Group of Seven Finance Ministers Meeting, Group of Seven G7 재무장관 회의에서요. 약 올렸는데 by saying, 다음과 같이 말함으로 해서 their trade deals would be a suboptimal outcome. 그들의 무역 합의안들이 suboptimal outcome, 최적이 아닌 결과가 될 것이다. 최적이 아니건 결과가 될 것이다. For the global economy. 세계 경제에 대해서요. 세계 경제를 위해서 optimal 제품이 안 나올, optimal한 결과가 나오지 않고 suboptimal, 최적이 아닌 좀 열등한 결과가 나올 거다 이겁니다. 세계 경제에 대해서는요. 그리고 suggesting, suggesting 하면 앞에 ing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요 부지런히 눈을 돌리시고 그래서 saying and suggesting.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다음과 같이 암시함으로 해서요. US allies had to compromise with the US. 미국 동맹국들은요, 미국과 타협을 해야만 했다는 겁니다. On trade language. 무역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에 있어서 language라는 말이 언어가 여기서는 이제 표현들이라는 말이죠. 무역에 관한 여러 가지 표현들에 관해서 미국하고 타협을 해야만 했는데 in a joint statement, 공동선언문에서 무역에 관한 여러 가지 구절들 표현 그 구절들에서 미국하고 합의를 보아야만 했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EU Trade Commissioner, 그다음에 EU 무역 그 대표는 마로스 세프코비치인데 was expected to speak, 발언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with U.S. Representative Jamieson Greer, 미국의 무역 대표죠. USTR 미국 무역 대표하고 제이미슨 그리어하고 이야기를 나눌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at 11:30 a.m. Eastern Time, 미국 동부 시간으로 오전 11시 30분에 The call was arranged, 이 전화가요, 둘 사이의 만남, 이 전화 통화입니다. 저 만남이 arranged 되었는데 before Trump's comments about higher tariffs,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더 높아진 관세요, 즉 50%요.
20%에서 50%로 올라가 버리니까 이제 higher입니다. 이렇게 더 높아지는 50% 관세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하기 전에 이 전화가 arrange가 됐던 겁니다. During the meeting of finance ministers in Canada this week, 이번 주에 캐나다에서 있었던 재무장관 회의 동안에 Treasury Secretary Scott Bessent told EU officials, 미국의 재무장관이 EU 관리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they have a collective action problem. 그들이 집단적인 action problem, 조치 문제, 집단적인 행동 문제, 집단적인 행동이나 조치에 있어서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Warning that, 다음과 같이 경고하면서 progress in reaching a trade deal with Europe, 유럽과 무역 합의안에 이르는 데 있어서의 그런 진전이 has slowed, 느려졌다는 겁니다. 진전이 느려졌어요. 왜냐? Each nation has different priorities. EU에 27개 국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27개 국가에 있는 각국이 has different priorities. Different priority가 달라요. 우선 과업이 다릅니다. 우선 과업이. 27개국 한 나라 한 나라가 전부 다 다른 priority를 가지고 있어요. For an agreement. 이 전체적인 통합적인 agreement를 위해서 각자가 어떤 나라는 포도주에 대해서 먼저 협상을 해주세요. 어쩌고저쩌고 하는 바람에 according to US official, 미국 관리에 따르면 Bessent on Friday hit out at Europe again. 재무장관이 그래서 금요일 날 hit out at, 이 세 단어가 모여서 무엇을 비난하다죠. 강타하다인데 condemn, 맹비난했는데 유럽을 다시 한번 맹비난했습니다. Saying, 다음과 같이 Fox News에 나와가지고 뭐라고 그랬냐면 with the exception of the EU, EU를 예외로 하고는 most nations, 대부분의 국가들이 are negotiating in good faith, 선의를 가지고 지금 협상 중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아주 EU만 아주 고약한 존재들이다 이거죠. 미국을 EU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 EU를 그렇게 맹비난했습니다. 제가요 hit out at을 맹비난하다 그러는데 제가 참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Hit out at을 꼭 맹비난하더라고 볼 것인지 아니면은 딱 골라서 거기만 딱 선별적으로 공격했다라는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거기를 딱 찍어가지고 hit out at까지 있으면 좋은데 hit out at meaning 하니까 hit at은 없네요. 그냥 at은 그냥 어디를 겨냥해서 at은 이제 타겟을 말하니까 hit out만 봐라 이건데 hit out은 try to strike someone one's hand or an object. 손으로 때리거나 아니면 물건 가지고 때리는 것을 말한다. Hit out은 그냥 hit이나 마찬가지인데 criticize, 비난한다. Someone or something in forceful terms. 강력한 용어를 써서 사람이나 아니면 사물을 비난한다. Hit out at, 그냥 맹비난하다, 네, 맹비난하다, condemn, 예. 맹비난하다라는 뜻으로 보면 되겠네요. 오케이, 거기까지 파트 3를 마쳤고요.